스크래치 카드를 만들어 봅시다. 캐릭터 스크래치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스크래치 스티커의 크기를 알 수 있게 다른 종이에 옮겨 그립니다. 가위로 자르고 카드에 스티커 붙일 곳에 옮겨 그립니다. 캐릭터를 연필로 연하게 그려봅니다. 펜으로 연필선을 따라 그리고 연필선을 지웁니다. 색연필로 색칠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적어봅니다. 스크래치 스티커를 붙여봅니다. 카드를 선물하고 긁어봅니다. 학생 작품 감상해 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스크래치 카드를 그려보았어요. 새해 스크래치 카드를 만들었어요. 캐릭터 스크래치 카드를 그려보았습니다. 스크래치 카드 안의 내용도 몇 장 찍어보았습니다.